안녕하세요 여러분, Jochohealth입니다. 반갑고요. 우리 동생 Jacob brother. 그래서 우리 어떻게 알게 됐어?
인스타그램으로 한 4년 전? 4년 전에 제가 조초 형 팬이라서 계속 연락하다가 이제 프로쇼에 와서 제가 구경 가고 형이 또 불러줘서 운동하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완전 초기 구독자고 그러고 이제 친해졌어요. 그래서 친해졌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이 이제 등 운동을 할 거고요. 준비됐어?
준비됐습니다. 탑 세트 가야죠.
탑 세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탑 세트 설명도 해줄 거고, 그 다음에 Jacob 질문 있으면 편하게 알려주고 운동하다가 오늘 교육 영상이 될 거니까 미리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따가 위에서 운동할 때 찾아뵐게요.
질문.
아 맞다, Jacob 인스타그램 follow 해주시고 클래식 posing 기가 막히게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posing 선생님 필요하신 분들 편하게 연락 주세요. 야, Jacob 너는 나랑 이제 친구인데 뭐 사인까지 받고 뭐. 그래서 지금 딱 셔츠 딱 입어주고 아 고맙다 고맙다.
No more last call out.
어? 너무 너무 last 거라 고맙다. 같이 등 운동 조져보도록 할 거고, 첫 번째 운동은 이제 pull-down 먼저.
Pull down.
저는 arm pull-down 먼저 해요. 그리고 이제 싱글 갈 거고 설명 자세히 가면서 드리도록 할게요. 가기 전에 우리 저 크림 좀 바르고 barrier 크림 좀 바르고 들어갈게요.
마이크.
이것도 좀. 자, 그래서 이게 마그네슘 크림인데 이게 회복. 등이 너 벌써 pumping 받고 왔어? 그래서 이게 등에 이렇게 바르는 건데, 나는 겨울에 이게 좋은 게 뜨끈뜨끈해져서 좋아요. 뭐 운동 후 회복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바른 이유가 특히 하체할 때 나는 많이 바르거든. 왜냐면 무릎이나 관절 이런 데 막 알이잖아. 너 형 발라줄 수 있어? 사랑한다. 난 이거 냄새가 되게, 냄새 괜찮지 않냐?
오.
이게 무슨 냄새인지 알아 너? 많이 맡아본 냄새 아니냐?
스킨 냄새 나는데?
약간 baby powder 그런 냄새거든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해요, 바를 때. 그래서 겨울에 바르면 뜨끈뜨끈하고 좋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진짜 괜찮아.
그래. 진짜 편하게 인사해 주시고 하세요.
사진 한 장도.
아, 한 장도 좋아, 좋아. 원하는 뭐 어떻게 찍을까요?
등 이거.
등 이거? 오케이. Back double bicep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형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약간 뭐라 그러지? 너무 고중량을 치진 않아. 약간 warm-up 한다는 느낌?
Warm-up식으로.
약간 working 세트거든? 그래서 처음에 가벼운 무게로 warm-up하고 중중량 치고 3세트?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가자. 야, 좋아. Nice.
오케이.
이 친구 딱 보면은 바지 봐봐. Builder야, builder.
가습.
Builder 지금 어? 야, 너 어떻게 physique 선수랑 운동이 괜찮겠어? 지금 클래식 선수가? 어?
다섯, 오, 여섯,
펌핑 괜찮지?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이게 사실 되게 간단한 운동인데 내려올 때는 여기 lat이 먹고 올라갈 때는 요것만 생각해줘도, 근데 Jacob 친구 워낙에 운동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각도 좋아.
오케이.
야, 빵디 살아있네. 어?
<laughs> 어제 하체 운동하고 왔어.
어제 하체하고 왔어? 아, 좋아. 이제 여기서 워킹 세트 들어갈 거고요. RP가 한 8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 8.5. 좀 무거워 살짝. 10개씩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오케이. 야, 진짜 엉덩이가. 야, 너 엉덩이 형 좀 빌려줘 나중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이스, 가자. 좋았어.
이거 할 때 무릎을 피고 안 피고는 상관없는 거지.
그래서 무릎을 피고 안 피고 상관없는 게 나는 이러거든. 하체가 땅에만 고정이 잘 돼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무릎을 굽혔어. 이게 하는데 내 무릎이 이렇게 떨린다. 그럼 무릎 피는 게 낫겠지. 그러니까 이건 사람마다 다른 것 같고, 나는 되게 간단해. 자극이 들어오면 돼.
들어오면 그냥 들어오면 하고.
약간 그러세. 그치? 그치? 왜냐면 솔직히 똑같잖아. 무릎을 구부리고도 잡고도 매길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무릎을 피고 매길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근데 나는 어쩔 땐 살짝 굽히기도 하고, 그 느낌에 따라간다 그래야 되나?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라.
나는 그래. 나는 그래. 넌 지금 그냥 잘하고 있어. 넌 지금 무릎 핀 거야? 지금 굽힌 거야?
굽힌 거.
굽힌 거?
응.
그래서 가장 자극 잘 들어오는 걸로 하면은 그게 좋은 것 같아. 진짜 잘해. 농담이 아니고, 그러니까 일반인이라고 해도 한국 일반인하고 미국 일반인 있잖아. 한국 사람들이 훨씬 잘해. 아는 것도 되게 많고 그런 디테일 같은 게 되게 높아.
역치가 높아져서
근데 단점은 너무 디테일이 높아갖고 이 기본적인 걸 많이 놓치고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
너무 놓치고
예를 들면 중량 올려야 되는데 자세만 이렇게, 그러니까 잘 섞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자세는
그래서 나도 배우는 게, 아, 이게 무작정 무게만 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무작정 자세만 하고 중량 안 치는 것도 아니고. Single pulldown으로 넘어갈 건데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 자극 맛집 그립이야. 나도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좋아하니 써봤냐?
써왔어.
이게 약간 손에 감기는 맛이 있기 때문에 싱글 pull 할 때 저는 이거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묶어주는 게 길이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살짝 묶어서 우리 single pulldown 들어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반대.
하나, 둘, 셋, 넷, 아홉. 오케이.
나는 이게 진짜 광배 하부 매기기에는 나 이거 되게 좋아해. 그래서 형은 그 이제 양손 풀다운을 많이 안 하는 게 내가 불균형이 많이 생겼더라고. 그래서 너 땡길 때 보면은 오른쪽이 조금 올라가거나 그래갖고 싱글 많이 하고 있어.
하다가
자, 하나, 둘, 좋았어. 그치. 여기서 가슴 올리고, 그치. 거기서 그렇게만 해. 한 번 더 땡겨, 그치. 좋았어.
그래서 저는 등 운동할 때 가동 범위를 정말 중요시 생각을 해요. 자극이 빠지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가동 범위. 근데 모든 운동 다 그런 거야. 너도 그러지 않냐? 프레스 할 때도 그렇고 가동 범위가 나는, 그러니까 너가 자극 빠지지 않는 한에서는 난 최대한 뽑으려고 그러거든.
최대한 뽑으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이제 풀다운 워킹 세트로 가. 난 top set를 풀다운에서 안 해. 너는 top set에서 하냐? 풀다운?
원래 하는데 이거 말고 안 lat pulldown.
그러니까 나는 왜 안 하냐면은 하면은 그 정확가 약간 그런 게 있다. 프레스 같은 경우는 그냥 빵 밀잖아? 그리고 글로 가잖아.
그래도 들어가니까.
대부분. 근데 이거는 내가 너무 고중량을 치면 다른 곳으로 자극이 더 많이 가더라고.
하나, 둘, 셋,
광배 하부를 그냥 맛있게 먹는 느낌.
넷, 아홉, 열.
오케이, 반대 10개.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오케이, 10개씩. 너 등 안 뜨겁냐?
뜨거워 지금.
뜨겁지? <laughs> 나도 뜨거워.
원래는 열이 잘 안 나는데.
뜨끈뜨끈하지? 그래. 되게 잘 먹여요. 너무 좋아. 자, 야, 요즘 유튜브에서 이슈되고 있는 게 내 나시거든?
이게 끝나시?
끝나시 알아? 끝나시. 한국에서 이런 거 안 입냐?
입으면 좀 옛날 사람.
어떤 느낌이야? 옛날 사람이야?
<laughs> 옛날 헬스장 관장님.
<laughs> 나한테 막 걸레짜기를 막 이렇게 입는다 그러는데, 여러분 이거 미국 패션 뭔지 알지? 여러분 저 이렇게 본다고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원래 젖꼭지도 살짝 나와주고 그래야지 조회수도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좋았어. 10개.
아, 등이 뜨거워 지금.
등 뜨겁지? 괜찮지?
원래 몸에 열이 진짜 안 나는데.
안 나는데? 괜찮아? 나는 무릎이나 그 뭐라 그러지? 팔꿈치 같은데 특히 좋더라고. 가보자.
하체할 때.
자, 하나. 자, 몸은 너무 뒤로 빼지 말고 앞에 거기 상태에서 그대로. 그치? 그래, 좋았어. 계속 텐션 여기만 유지하면 돼. 좋았어.
더 당겨야 돼, 더 당겨야 돼. 팔꿈치 조금 더. 네 안쪽 방향으로 쭉 끌어, 그치? 여기. 그래서 여기서 working 세트 한 2개 정도 진행을 해요. 왜냐면은 솔직히 세 번째는 약간 working 세트라고 치기도 그렇고 warm-up 세트라고 치기도 그래갖고 바로 working 세트 들어가기 전에 무게가. 그래서 이걸로 한번 중량 치고 그리고 이제 메인 top 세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아홉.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Last one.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너 등이 좋다?
등?
그래. 그래. 좋았어. 오케이. 그래. 그래서 이제 여기서 pull-down은 끝난 거예요. 그래서 난 딱 2개밖에 안 하고 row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운동. T-bar row. T-bar 떼기. T-bar row 떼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다들 많이 아시겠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슴을 난 패드 최대한 안 떼려고 그래. 그러니까 하다가 너도 보면은 사람들 대부분 중량 높아가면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당기는 경우가 많잖아.
안 때려.
그러면은 이제 아무래도 허리라든가 햄스트링 쪽으로 많이 빠지기 때문에 나는 그냥 약간 일단 warm-up이니까 잡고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이렇게 좋을걸? 한번 해봐.
형 키가 몇이지?
내가 100, 169, 너는?
68.
68? 야, 하이파이브. 너 속여 안 속여? 딱 68이야?
난 68, 68.3.
딱 69. 딱 69.
69.
그러니까 여러분 키 속이면 의미가 없는 게, 아니 뭐 1, 2cm는 괜찮은데 막 이런 사람도 있어.
어차피
5cm 속인 사람 있다. 막 175예요. 뽀록나면은 창피해요.
우리 계측 때
야, 그리고 169, 168 원래 이때가 좀 매력 있는 키야 원래는.
운동해야 되는 키고.
그래. 야, 여기서 우리가 키가 180이었어 봐. 운동했겠어?
안 했지.
그치. 기타 쳤지 나는. 자, 가보자. 하나, 좋았어. 자세 진짜 나보다 더 좋은데? 좋아. 그래. 그래, 좋아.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두 개? 저는 분홍색이지. 그래서 저는 분홍색을 참 좋아해요. 분홍색. 너 무슨 색 제일 좋아해?
초록색.
초록색? 바른 사나인데? 난 이걸로 피자 세트 갈게.
피더셋. 6개?
어?
몇 개?
한 5개 정도?
5개?
한번 감만 잡아볼게요.
뽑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그래도 대회 끝나고 힘이 좀 돌아오네 이제. 자, top 세트. 자, lightweight 가자. 하나, 둘, 좋았어. 셋, 넷. 이제 시작이야. 두 개 더. 하나 더. 하나 더. 좋았어. 야, 좋아, 좋아, 좋아.
힘들다.
힘들어? <laughs> 좋아. 자, 충격적인 거 하나 말해드릴게요. 우리 Jacob 브로는 딱 봐도 96년생 같은 느낌이 나잖아. 내 95야. 너 나랑 한 살 차이라고 느껴져?
한 살 차이.
한 살 차이 느껴져?
한 4살 차이?
4살 차이, 그치? 그러니까 솔직해서 좋아. 제이콥이 솔직해서 좋아. 4살 차이도 좀 약간 나는 감사해. 9일? 나쁘지 않아. 너 내가 조초씨 90년생? 뭐 나쁘지 않아. 아니, 난 솔직히 난 개그맨 해도 진짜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근데 좀 아재 개그여서 모르겠다.
좀 셋업 도와줄게.
아, 고마워. 잠깐만.
하나, 나이스. 둘, 셋, 쉽다. 넷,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Up!
오케이.
오케이.
야, 내장은 조금 무리였다. <laughs> 자, 하나, 둘, 좋았어. 셋, 넷, 그래. 자, 아홉. 하나만 더. 좋았어. 너 운동 얼마나 하냐? 한 번 하면?
한 번 하면 등은 한 시간 10분?
1시간 10분 비슷하네.
20분? 원래 등 할 때 이두도 같이 하니까 이두 하면 이제 1시간 반.
이두도 같이 넣고. 그치, 1시간 반 정도 넘어가고. 맞아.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아홉.
하나 더.
오케이. Two more.
하나 더. 오케이.
오케이.
야, 사이즈 3 너가 안 꿀리는데?
나는 포징으로. <laughs> 포징으로 만들.
포징으로? 그럼 포징이 이렇게 중요한 거야, 그래갖고.
둘, 셋, 넷, 아홉, 열. 바벨로 할 때 이 각도는 형 어떻게 생각해?
그래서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90도로 하거든?
응.
근데 이게 먹이는 부위가 어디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 나는 완전히 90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근데 그건 좀 나는 살짝 잘 못 매겨, 자극을.
아, 펜들레이처럼?
그래서 나는 살짝 한 요 정도? 각도가 요 정도고, 여기서 이렇게 당기고. 근데 나는 다른 건 다 가동 범위를 많이 치는데, 바벨로는 내 가동 범위가 많이 안 나와. 그래서 여기서 더 내려가면은 햄스트링에서 나는 그 뭐라 그러냐, 뒷다리에서 많이, 그러니까 그 힘이 빠지니까는 그걸 제어하려고 여기서 난 이렇게 당겨.
뒷다리로? 약간 스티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나는 저중량은 undergrip 하는 거 좋아하고, 그리고 이제 고중량 top set 가면은 그때 overgrip으로.
그냥 overgrip으로.
난 스타일이 약간 그래. 자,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그래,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넷, 아홉. 오케이. 형은 벨트를 안 차네?
벨트? 나는 솔직히 벨트 나 차는데 무거워서 안 갖고 왔어. 그래서 나는 보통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헬스장에 이렇게 벨트 걸려있는 게 있거든?
네. 그냥 그거 쓰는.
그런 거 타고 막 그래. 아, 집에 내 거 벨트 있거든. 잘 안 매. 너는 벨트 매냐?
나 원래는 매지.
원래 매? 그치. 중량치 올릴 때 매면 좋아. 근데 나는 솔직히 스쿼트 할 때 진짜 무조건 차려고 그러고, 보가 그게 그냥 실제로 도움이 돼.
뭐가 밀어내는 거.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다른 운동할 때는 그렇게 자주 타진 않아. 귀찮아서 그래, 귀찮아서. 근데 내가 꽉 끼는 확실하게 그 뭐야 장비 중에서 차는 거는 뭐 그립 이런 것도 있지만 팔꿈치 보호대, 무릎 보호대. 야, 운동하면 살 거 많다잉.
<laughs> 조초 마켓에서 구매해야지.
조초마켓에서 <laughs> 야, 섭외 많이 하겠다 너.
<laughs>
가봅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좋았어. 이게 누구 벨트인지 알아? Jacob 벨트. Jacob 일로 와봐. Jacob 벨트인데, 야, 이거 봐야 돼, 이거. 여러분, 이렇게 시에라 다리를 비교를 해보면은 시에라 다리 들어가네. 자, 어?
이거는 시에라 다리가 큰 거야.
시에라 다리 큰 거야?
네. 웰니스 선수.
야, 시에라 다리 맞네. 대단하다, Jacob. 자. 아, lightweight 가자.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어우, 잘 들어온다. 다섯, 아홉. 나이스.
오케이. 자극 좋아, 오늘. 좋았어. 자, 하나, 둘, 좋아. 셋, 넷, 다섯. 그래, 좋았어. 아, 이게 민폐인 게 나는 땀이 워낙에 많이 나니까는 뭐라 그러지? 약간 미안할 때가 많아. 막 아까 다 젖잖아. 막 안고 이러면 닦고 이러긴 하는데도.
프레스 할 때.
그러니까 열심히 운동을 안 해도 막 터지니까는. 야, 씨,
근데 미국에서는 이렇게 땀 터지는 사람 많잖아.
많지.
그럼 그냥 지나가? 땀 안 닦고?
별말 안 해. 약간 그런 느낌. 미국에서 어떤가. 물론 닦는 사람도 있지만은 대부분 약간 좀 뭐라 그러지? 그냥 아니 뭐 운동은 운동하러 오는 거니까.
운동하면
근데 원래 그 땀도 섞이고 약간 나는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나는 그래도 닦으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이 안 닦는다고 난 기분 나쁘진 않아. 그냥 뭐 남자끼리 땀도 좀 섞이고 그러면 면역력 올라갈 거 아니야. 응. 가봅시다. Lightweight.
가볍다.
하나, 둘, 셋, 넷. Last one. Up. 오케이.
야, 다리가 떨리는데 아니야? <laughs> 하체를 더 키워야 돼. 자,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떨려.
Physique도 하체 중요하다.
Physique도 하체 중요해. 하체 해야 돼요. 하, 자, 하나, 둘, 자세 잡고 좋아. 넷, 하나, 하나. <clears throat> 그래, 좋았어. 아, Jacob 좋아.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내추럴 올림피아가 딱 나오면 너무 좋지 않을까. 왜냐면 진짜 난 그것도 내가 내 돈 주고 볼 것 같거든. 궁금하잖아. 어떤 몸을 갖고 오는지.
내추럴들의 한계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도핑 같은 거 좀 철저하면 좋을 거고, 왜냐면 벤 웨이더에서 대부분은 내추럴이야. 근데 많은 사람들이 하는 게 뭐 다 약 쓴다 이러는데 그게 아니고, 근데 10명이 나오면은 7명은 내추럴 맞아. 근데 이 두세 명이 물을 흐리는 거기 때문에.
돌출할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한번 해봐. 하나. 최대한 뽑으려고 해도 충분히 뽑을 수 있어. 그렇지. 둘, 셋. 좋았어. 넷, 아홉, 열. 그렇구나.
좋아져야지.
아, 웨이트가 제일 재밌었어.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축구도 좋아하고 막 그랬는데, 근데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게 웨이트 하나였어.
웨이트가? 웨이트밖에.
딴 거 이렇게 꾸준하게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운동은 좋은데 이제 같이 해야 되는데 시간 못 맞추니까.
같이 해야 되고 또 그런 게 있잖아. 그치? 그리고 나는 좀 승부욕이 강해서 남이 못하면 짜증나거든? 근데 이거는 내가 못하면 내가 잘못한 거니까 이게 잘 맞더라고.
<laughs> 하나, 둘, 셋, 넷, 아홉. 오케이.
여덟, 아홉. 자, 하나 더. Jacob, 너가 운동 잘하는 걸 내가 어디서, 이런 걸 어디서 보냐면은, 보통 이런 거 할 때 따라갈 때 이거 가동범위 뽑으려고 하니까 몸이 이렇게 상체 따라간단 말이야. 넌 안 따라가거든. 그러니까 따라는 가는데 가슴을 올린 상태에서까지만 이렇게 가잖아.
전거근이 박아줘야 돼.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내가 풀 가동 범위를 하라 그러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렇게 당기고 풀 가동 범위 할 때 나도 이렇게 하거든. 이게 난 뭔 말인지 알지?
아, 세워놓고, 알아.
근데 이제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풀 가동 범위 하라 그러면 이런 느낌 뭔지 알지?
아, 죽는 거.
이게 빠버리잖아.
흉추 자체가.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덟. 오케이.
난 이거 무게 좋다. 하나, 좋았어. 둘, 셋, 넷, 다시 여덟, 아홉. 좋았어. 그렇게 하면 솔직히 맘 먹고 3시간 할 수 있어, 진짜로.
근데
근데 이제 나도 해봤는데 몸에 별 변화가 없으니까.
뭔가 자기 만족으로 계속 하는 느낌?
그치, 그치. 근데 난 솔직히 그때 운동했던 것도 추억이긴 해. 내가 그래, 물론 후회는 하지만 그래도 그때 좀 추억이지.
네.
헬스장에서 나는 대학교 다닐 때 친구를 대학교에서 안 사귀고 대학교 헬스장에서 사귀었어. 왜냐면 3시간씩 가 있으니까는. 그리고 그런 애들이 한두 명씩 꼭 있어.
맞아.
그럼 같이 눈 맞아갖고 얘기하다 친구, 그래서 3시간 동안 매일 운동하고 서로.
<laughs> 매일 보는 사람들.
하, 가봅시다.
셋. 하나, 둘, 셋, 넷, 일곱. Last one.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넷, 여덟, 아홉.
오케이.
운동 끝. 어때? 소감?
죽겠어.
어? 아, 이게 안 좋아.
원래, 아니, 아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땀 하나도 안 흘리고.
원래 땀이 안 나는데 오늘 그 발크림 바르니까 <laughs> 열이 많이 나서.
열 많이 나지.
<laughs> 열이 많이.
나는 웜업할 때 괜찮아. 웜업할 때 진짜 좋고, 특히 추운 날에는 겨울에 진짜 좋더라고.
겨울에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아래 링크 확인해 주시고 사랑해요. 그리고 오늘 운동 나는 진짜 괜찮았고, 저는 운동할 때 약간 메인 약간 정해놓고 하는 스타일. 그래서 아까 우리 메인이 뭐였어?
정해놓고 T-bar row, 바벨 로우
T-bar row랑 바벨 로우 끝. 이렇게 잡아놓고 나는 약간 조지는 스타일이고, 너 컨디션이 좋으면은 top set를 하나씩 하는 게 아니고 두 개 해도 돼.
두 개,
그래서 나는 등 할 때 top set를 2개에서 4개 잡아.
두 개에서 네.
어쨌든 간에. 자, 우리 오늘 등 운동 끝났어요. 자, outro는 또 저기 가서 하자. <laughs> Jacob이 계속 몸을 까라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제가 비시즌에 몸에 자신이 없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포징 좀 해볼 건데, 야, 너 physique posing 측면 할 수 있어? 우리 오늘 그 뭐야, Jacob 한국 이름 뭐야?
김도경입니다.
도경이. 근데 나는 Jacob으로 기억을 한단 말이야.
<laughs> Jacob이 편하죠.
도경이, Jacob 뭐가 편해? Jacob이 편해. 그래서 우리 Jacob 많은 사랑 해주시고, 우리 인스타그램 팔로우 많이 해주시고, 앞으로도 미국에 돌아갈 날이 많진 않지만은 시간 되면 운동도 한번 더 했으면 좋겠고, 오늘 좋은 시간 정말 잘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바이.